Hello 수능특강! 요번에도 선생님이 <laughs> post modernity에 대해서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아, 좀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먼저 일단은 먼저 우리가 post가 무슨 의미지? 후란 뜻이잖아. After의 의미죠. 그죠? 그럼 modernity는 뭘까요? 근대입니다. 그래서 탈근대주의라고 하는 건 근대주의에서 벗어난다라는 의미인데 이 의미에서는 그건 결국 뭐예요? Post modernity. 근대 이후에 근대주의에서 벗어난 것을 post modernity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modernity의 특징과 그러면 그 post modernity의 특징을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Post modernity의 특징은, 아, modernity의 특징부터 먼저 갈게요. Modernity의 특징은 첫 번째, 이성을 강조하고요. 생각하는 힘, 이성을 강조하고, 이때 또 산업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기술과 산업이 발전했고요. 그러면서 또 보면은 음, 도시화가 일어나죠. 산업 발전이 일어나서 도시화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시골에서 도시로 가서 돈을 벌어. 그럼 어떻게 돼? 이제 사회 이동이 가능해지죠. 사회 계층 이동이 가능. 그리고 음, 민주주의가 나타나고 뭐 이런, 그리고 자본주의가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아는 modernity, 근대의 특징인데요. 이제 현대로 넘어와서 post modernity가 되잖아요. Post modernity의 특징은 바로 무엇인가? 일단은 이제 물질 만능주의도 생깁니다. 여러분 보세요. 일단은 다원주의, 다양성 이런 거가 이제 부각이 되고요. 그리고 음, 미디어, 정보가 과잉이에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소비주의, 물질주의가 너무 팽배해졌죠. 이런 것도 있고 그러면서 지역성도 인정을 받아요. 그러면서 글로벌화도 함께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에서 우리가 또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다원주의, 다양성을 인정받는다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지역성하고 글로벌화 서로 다르지만 같이 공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도 뭐 지식경제, 그래서 지식경제, 지식과 정보가 경제적 자원이 되지요. 이런 것들이 바로 post modernity의 특징이고, 그러니까 어, 이 modernity의 특징을 알게 되면 post modernity의 특징이 좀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이 post modernity의 특징 중에 내가 얘기 안 한 게 있어요. Mark 특징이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늘어나는 이동성입니다. 자발적이건 강요받았건 그 둘 다. 자발적이든 강요되든 둘 다. 그 전 세계적인 그 인구들의 이동성의 증가가 이 post modernity의 한 큰 특징이 돼요. Migration of whole society, 사회 전체가 이주를 할 때도 있고요. The problem of refugees, 난민의 문제가 있고 the incorporation of migrant workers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migrant는 이주자예요. 이주자. 이것도 명사인데 선생님이 여기 초록색으로 해버렸는데 이거 명사입니다. 이주도 명사. 여기 migrant 하면 이건 이주하는 사람인데 자, 이거는 이주자라는 명사. 그래서 근데 여기 이주자 그리고 workers 이렇게 됐죠. 이주 노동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incorporation 하면은 유입. 유입. 그래서 이주 노동자의 유입. 이런 것들은 자, 여기까지가 주어부예요. Have created 만들어냈습니다. 무엇을? A global multicultural society. 세계적이면 아주 그 세계적이면서도 multicultural 다문화 사회를 형성했는데요. 그 다문화 사회는 어떤 사회냐면 주격관계대명사절을 뒤에서 꾸며주고 있고요. 선행사가 단수라서 단수동사 왔지요. Challenges 도전하는 그런 사회. 어떤 것에 도전하냐면 the ability of any nation. 그 어떤 국가의 능력에도. 뭐 하는 능력이냐면 뒤에 지금 to define이 꾸며줍니다. 그 어떤 국가라도 define 정의하는 거야. 합리적으로 동질적인 문화의 정체성이라던가 아니면 일련의 문화적 규범을 정의 내리기가 정의 내리는 그 능력에 그 어느 나라라도 그것을 정의 내리는 그 능력에 도전하는 그런 글로벌 다문화 사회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런 이주들이, 알았지? 이런 이주들이 이런 사회를 만들어냈고 글로벌 하면서 multicultural society를 만들어냈는데 얘네들은 뭐 하기가 어려워?
동질, 합리적으로 동질적인 그런 문화적 정체성이라던가 그런 일련의 문화적 규범을 정의하는 능력에 도전하는 그 어떤 나라의 것이라도 그런 정의하는 능력에 도전하는 그런 글로벌 다문화 사회를 형성한 거예요. 지금 옆에 이거는 어, 지금 주격관계대명사절을 지금 이제 계속적 용법으로 풀이해낸 것 같은데 해석이 너무 의역이니까 저는 저와 함께 해석한 거를 더 정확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요 말이 좀 어려운데 얘들아, 생각해봐. 이렇게 많은 이주가 일어났잖아. 여러 종류의 이주가 일어나면서 이런 사회가 만들어지면서 이런 동질적인 사회적 정체성이나 사회 규범을 정의하는 능력이 당연히 도, 도전받게 된 거야. 막 당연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지. 이해되시죠? The case of failure of America's melting pot image. 자, 미국의 미국의 melting pot이라서 용광로 이미지가 있었어요. 우리는 모든 그런 그 인종들이 다 함께 뜨거운 용광로에서 녹아서 새로운 인종으로 대, 되살아나는 그런 우린 melting pot의 나라야 라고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했어, 미국이. 근데 그 미국의 그런 용광로 이미지의 실패의 사례는 is a telling example. 자, telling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효과적인, 강력한, 뭐 다 됩니다. 현저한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 우리 잘 못 보니까 지금 암기해 두시는 게 좋겠죠. 그죠? 아주 강력한 예입니다. 알겠어? 그래서 이미 실패했어. 자, 봐봐. 왜 그런지 그 이유가 뒤에 나옵니다. Although the United States has always been a nation of immigrants. 미국은 언제나 모여왔어요. A nation of immigrants. 이민자들의 나라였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잠깐만, 잠깐만. 지금 요 단어들 잘해야 돼. migration이라는 단어 있었어요. 그쵸? 요거는 자, 무슨 뜻이었어요? 이주라는 뜻이었고요. migrant는 이주자였어요. migrant. 그쵸? 근데 요 migrant에 im이 붙었는데 요건 무슨 의미냐? in 이란 뜻이에요. 들어온 사람, 이민자란 뜻입니다. 그냥 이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이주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주해서 들어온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민자예요. 미국은 언제나 항상 이민자들의 국가여 왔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그 나라는, 자, 여기서 United States는 바로 여기 it. 그 나라는 가까스로 해왔습니다. Managed to maintain, 유지해왔습니다. At least until World War Two. 최소한 이 차 세계대전까지는 가까스로 유지해왔습니다. 무엇을? A sense of itself. 자기 자신의 이 미국의 그 의미를, 의식을 유지했습니다. 뭐로서의 의식? As a whole. 전체로서. 전체로서 어, European derived. 유럽에서 유럽 출신이에요. derived 어디서 뽑아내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유럽에서 온 유럽 출신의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로서 국가로서 그 자기 자신의 의식을 가까스로 유지해 왔습니다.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But 그런데 new migrations, 새로운 이주가 있었어요. 누구? Asian, African and Latino. 그래서 이 아프리카계, 아시아계, 라틴계의 새로운 이주는 have challenged, 음, 도전했어요. This image. 그 이미지에 도전했습니다. 그 이미지 어떤 이미지일까요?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음, 각각 음, 어떤 어떤 이미지? 전체로서 전체적으로 유럽의 출신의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라는 그 이미지를 그 이미지에 도전을 했고 이런 다른 민족들의 이주는. 그리고 made it impossible, 가목적어고 to부정사가 진목적어죠. 무엇을 거의 불가능하게 했냐면 define a central cultural identity, 중심적인 문화 정체성을 그 나라의 음, 그 국가의 국가를 위한 중심적인 문화 중체, 정체성을 규정하는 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민족들이 다 이주를 해서 오니까. 무슨 소린지 아시겠습니까? 음, 진짜 그랬어요. 정말 되게 <laughs> 이제는 그 나라의 주인은 진짜 모든 사람들이지 모든 나라에서 온 이민자들이 다 그 나라의 주인이 돼버리면서 European derived라는 그런 의미는 완전 사라진 사라지게 돼버렸어요. 이젠 Asian derived가 더 맞지 않을까. 정말 <laughs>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죠? Moreover, 게다가 the American experience, 미국의 이 경험은 has become, 되었습니다. 기준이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기준. In other part of the world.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하나의 규범이 되어버렸대. 또한.
People's identity, 사람들의 정체성은 have become fractured. 자, fractured, 조각나다, 조각나는 요즘 피피로 형용사죠. 과거분사. 그래서 사람들의 정체성이 조각조각 났어요. 그리고 plural 하면 복수잖아. 복수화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피피구의 형용사. 복수화가 돼서 사람들의 정체성은 내가 한 미국에 이민을 간다고 하더라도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 이제 막 다 갈라지는 거예요. 조각조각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hybridized, 혼합되었어요. 자, 우리 이 사람들의 정체성, 이 글로벌 사회에서 어떻게 되는지 이 특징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조각이 났고 복수화가 되었으며 혼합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정체성이. 그리고 and populations that were silent and marginalized in the past. 여기까지가 주어부가 되는데요. 과거에 음, 일단은 좀 여기 지금 이것도 봐야겠다. 이 that절이거든요. That절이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고 popula- populations를 이제 수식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절인데 침묵하고 있으면서 marginalized 했대요. 지금 여기에서는 silent하고 marginalized하고 병렬 구조죠. 비동사에 엮여진. 그래서 marginalized라고 하면은 자, 이게 마진이 가장자리 이런 의미 있잖아. 그치? 그래서 주변적인 지위로 내쫓겼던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의미 잘 기억해 두세요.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 이 의미는 음, 하찮은 존재로 만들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존재로 만들다 혹은 그리 생각하게 하다. 아, 너무 나쁜 단어야, 그치? 그래서 어, 예전에는 침묵을 지키고 그리고 또 하찮은 존재로 되었던, 피피니까 되었던 어, 수동태잖아. were marginalized니까 수동태잖아. 그래서 하찮은 존재가 되었던 그런 인구 집단들은 have suddenly moved. 갑자기 옮겨져 왔습니다. To the center of historical and cultural, cultural stage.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그런 무대의 중심으로 옮겨왔습니다. 갑자기 옮겨왔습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알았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에는 좀 뭐야 post modernity 어 어떡해 막 이랬지만 우리 잘 공부해왔잖아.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문제 어떻게 나올까요? 주, 제, 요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이동성의 증가, 이동성의 증가와 문화 정체성 상실, 상실, 인 현대도 될 것이며 아니면 post modernity라고 탈근대주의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법 잘 보세요. 어법 은근히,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그 다음에 음, 모빌리티 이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니까 어, 빈칸. 근데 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어휘예요. 어떤 어휘냐? 바로 migration, migrant, 그치? 그리고 homogeneous 이것도 좀 중요하고요. telling도 중요했어. 그리고 또 immigrant, 그리고 European derived라던가 어, 이런 것들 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응? Fractured, pol, 어, pluralized, hybridized, marginalized까지 어휘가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어휘들은 꼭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파생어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나서 네, 순서가 오래간만에 순서를 공부하게 되네요. 되겠네요. 보면은 나 요즘 자꾸 말이 왜 이렇게 심리 마음이 급해서 그렇고 여러분도 해줘야 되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지금 내가 굉장히 많이 급해요. 일단은 요 more부터가 moreover부터가 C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lthough 여기서부터가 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he migration 여기가 A가 되면서 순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을까요? 저 많이 준비했는데. <laughs> 자, 어휘 꼭 잘 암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